티처스에 나오신 선생님들은 국어, 영어, 수학을 해야지 먹고 사는 사람들이잖아. 그런 사람들 말을 듣고 하는 건 바보 아니야? 듣고 싶은 말을 들으러 가는 거잖아, 그냥. 어? 진실을 보려고 하는 게 아니잖아. 각자 우리 피터 틸이라든지 카프라든지 이런 사람들, 일론 머스크라든지 보면은 아침에 눈을 떴을 때 내가 가장 행복한 일을 찾으라고 얘기했어. 내가 무언가 했을 때 가장 행복한 걸 찾으라고 얘기했어. 그리고 카프는 그런 얘기했어. 사람이 말이야, 한 가지는 좋아하거나 잘하는 일이 있다고. 그거를 하라고 얘기했어. 근데 우리는 좋아하지 않는 일이 다 거기다 때려 해. 그리고 나서 세뇌를 시키지. 부모님들이 뭐라고 세뇌시키지? 너는 공부 잘해. 너는 공부 좋아해. 애들이 저 여기서 교육하는 애들 보면은 반장님 저 90점 맞았어요. 그러면서 아 그래, 오 축하한다 이러고 그냥 말아. 아이고 속으로는 아이고 측은하게 바라보고 아, 불쌍하다 이렇게 얘기하는데, 그러면서 축하해 막 얘기해. 그러고 나서 하는 말이 저는 공부가 세상에서 제일 쉬워 재밌어요 막 이래. 한 명도 빠짐없이 이렇게 얘기합니다. 그러면서 그런 아이들 학교 가면 학교는 시시해요. 이렇게 저학년들은 왜 시시할까? 학원을 다 배웠으니까. 그러니까 호기심이 없어지는 거 아예. 거기서부터 호기심이 끝. 호기심.